EBS에서 지금 교육뉴스부 소속된 기자고요. 지금 현재는 국무총리실 그리고 교육부 그다음에 교육청 이렇게 출입을 하면서 교육 관련 기사들을 전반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게 되게 사실은 최근에 되게 기자들한테도 중요하게 얘기가 되고 있는 이슈인데, 특히 이제 미디어 산업 같은 경우에는 되게 디지털 미디어 시대로 엄청나게 빠르게 넘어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자들끼리 좀 우리 이제 먹고 살 수 있는 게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까지도 많이 하는데, 이게 약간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위기인 동시에 기회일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하시는 것처럼 1인 미디어 시대라고 해서 혼자서 기사도 쓰고 편집도 하고, 또 어떤 면에 있어서는 이제 이런 공채 기자가 아니더라도 본인 스스로 기사를 써서 뭔가 SNS를 통해서 공유하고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져서 역할들이 좀 되게 다양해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와중에서 그럼 우리 진짜 이렇게 기자들, 이 기존의 기자 일을 해왔던 사람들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냐를 좀 고민을 해보면, 이런 정보가 범람을 하면 할수록 되게 믿고 볼 수 있는 정보들은 오히려 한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넘치다 보니까 예를 들어 요즘 이슈가 됐던 가짜뉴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그렇다면은 우리 기존의 기자 업무를 해왔던 사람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소비자들이 또는 시청자들이 독자들이 가장 좀 신뢰하고 이 뉴스만큼은 좀 믿고 볼 수 있다라고 해서 신뢰하고 믿고 볼 수 있는 그런 뉴스를 만들어내는 게 지금 산업 변화에서는 제일 중요한 기자 역할인 것 같아요. 일단은 첫 번째는 뭔가 정부에서 정책을 발표한다거나 라고 했을 때 좀 어려운 이런 정책들을 대중들, 학생이나 학부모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게끔 정말 풀어서 설명해주는, 도대체 이게 왜 문제가 되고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제 교육 분야 같은 경우에는 이슈가 되게 첨예한 것들이 되게 많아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 여론을 형성하는데도 기자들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최근에 있었던 수능 절대평가만 하더라도 이거 하나로 정말 입시가 바뀔 수 있는 것이고 학생들이 되게 불안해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이제 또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국정교과서 이런 문제 있으면 또 이거 여론의 형성을 가지고 또 사람들이 상당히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서 이런 부분, 이런 중요한 굵직굵직한 약간 교육 이슈에 있어서 여론을 형성하는 부분에서도 교육 기자들이 좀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은데, 하나는 일단 좀 어떤 사회 문제나 어떤 기사 같은 것들을 봤을 때 되게 끊임없이 좀 의문을 갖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자는 어떻게 보면 사람들을 대신해서, 국민들을 대신해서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들이 생겼을 때 이건 왜 그렇지? 이 법이 이렇게 나왔으면 왜 이 법이 나왔지? 이렇게 좀 끊임없이 계속 궁금해 하려고 스스로도 노력하는 편이고 호기심을 많이 가지려고 하는 편인데, 또 하나는 이제 기자가 이제 저희가 이제 신문 기자가 있고 방송 기자가 있는데 이제 방송 기자다 보니까 좀 여러 가지 뭐 PD들의 업무랑도 좀 비슷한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림을 생각해야 된다든지 어떻게 하면 좀 더 시청자들에게 좀 효과적으로 이런 내용들을 전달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이 있어서 평소에 되게 약간 공상 같은 좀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 머릿속으로 그림을 되게 많이 그리는 편이에요. 어떤 문제가 있으면. 그래서 막 친구들이랑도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고 뭔가 아이디어가 하나 있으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생각해 나가면서 좀 아이디어를 좀 발전시켜 나가서 이걸 좀 방송으로 만들면 어떻게 보여주면 더 잘 보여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네. 제가 얘기했던 늘 항상 뭔가 교육 부분에서 소외된 사람들의 얘기를 듣고 싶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은 저도 되게 물론 모든 사람이 마찬가지겠지만 초중고등학교 열심히 그냥 학교 공부해서 대학 가고 취업 정신없이 취업 준비하고 이랬던 시기를 겪었는데 그럼에도 항상 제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거는 그 사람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건 어떤 집안 환경이든 어떤 환경에 있던지 간에 우리나라에서는 이 교육만큼은 정말 모든 사람한테 공평하게 기회가 돌아가는 그런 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했었거든요. 근데 그렇지 못한 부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우리 사회적으로 모순적인 부분들도 많고 한데 그런 상황에서 좀 일단 어려운 상황에 있는 아이들에게도 이런 공평한 교육 기회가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거에 있어서 제가 좀 작은 역할이라도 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도 여러 가지 취재 현장 다니면서 좀 어려운 상황에 있는 학생들이든 아니면 좀 교육의 어떤 사각지대에 있는 아이들이든 이런 사람들의 얘기에 가장 좀 귀를 기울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